천구백육십일 년 해남. 가족도 마을 전체도 가난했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다. 더 좋은 세상을 꿈꾸는 게 반역으로 취급받던 시절에 청소년기를 보냈다. 천구백칠십구 년 전남대 사회학과에 입학. 사회과학을 공부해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를 탐색해보고 싶었다. 배움 속에서 더 좋은 세상을 꿈꾸는 반역을 저지르고 싶었다. 그러나 그해 십일육과 십이십이 사태를 겪고 나서 공부에 대한 회의를 느껴 휴학을 결심하고 고향에서 농사일을 도우며 두문불출했다. 이때의 귀향으로 오월 광주를 비껴갈 수 있었다. 광주 소식을 듣고 그들의 만행에 분노함과 동시에 함께하지 못한 무력함에 치욕스러웠다. 그런 마음에 학교를 포기하고 팔십 년 유월 수산물 가공 공장에 위장 취업을 하며 노동자들과 할 일을 찾았다. 독서 모임, 노조 결성 등의 노력, 하지만 쉽지 않은 일이었다. 강제 징집을 당하지 않기 위해 학교로 돌아가야 했다. 그리고 세상을 바꾸려면 먼저 세상을 알아야 한다는 깨달음으로 사회과학 공부에 집중했다. 세상 모순을 드러내는 데는 언론의 역할이 크다고 보고 천구백팔십팔 년 창간된 전남일보 공채 일기로 기자 생활을 시작했다. 광주정신 실천, 지역 공동체 실현, 지역의 미래상 제시 등의 목표를 향해 후회 없이 뛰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전남일보 노조위원장을 맡았을 때 언론사의 독단 경영에 이의를 제기하다 해직을 당하고 부당해고 문제 제기 사 개월 만에 복직 판정을 받았다. 복직해 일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일하며 지역 언론사가 정신을 차리기 위해서는 시민이 똑똑해져서 그들을 막아내야 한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다. 이천 년 십이월 언론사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본격적으로 시민운동에 뛰어들었다. 참여자치 이십일을 결성해 이천이 년부터 사 년간 대표로 활동하며 지자체 예산감시, 반전 평화운동 등의 활동을 하면서 지역의 여러 시민사회 조직에 참여해 의견을 내고 실천을 했다. 사회학 박사학위를 받고 대학에서 사회학 및 언론 분야 강의도 시작했다. 이천육 년 광주 시민사회단체 원로들의 추천으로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에서 근무했다.
이천구 년 오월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을 겪으면서 다시 정치를 결심했다. 이명박에 맞서고 노무현 대통령을 옳게 기억하는 방식은 자치 역량을 꾸리고 진보를 이끌어내는 것이라고. 이천십 년 광산구청장에 도전하여 당선됐다. 사람 사는 세상, 더 좋은 광산의 실천과제 전체를 관통하는 말 두 개는 자치 그리고 진보였다. 선한 권력, 양식 있는 단체장은 그의 꿈이 아니라 꿈을 꾸기 위한 조건에 불과하다. 그는 자치로서 진보를 달성하고 마침내 새 세상의 첫 차에 주민들과 함께 오르는 꿈, 정치의 목적이자 자치의 즐거움을 꿈꾸며 광산구청장으로 열심히 달려왔다. 이천십육 년 촛불항쟁을 통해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다. 자치분권을 중시하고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를 깊게 이해하는 대통령의 등장은 광주라는 민주화의 성지를 밑거름으로 민주주의의 정원을 잘 가꿀 수 있게 하는 좋은 조건이다. 민형배는 문재인 정부와 뜻을 함께한다. 문재인 정부의 자치발전 비서관으로 일하며 대통령의 호남 공약을 챙기고 사회정책 비서관으로 일하며 민생 공약을 꼼꼼하게 추진해왔다. 이천이십 년 이제 민형배는 지금까지와의 국회 정치와는 달리 지역에 복무하는 국회, 지역을 국가로 인식하는 정치 관행이 자리 잡는 국회에서의 정치의 반전을 이루는 데 앞장서려 한다.